내 피땀 눈물, 내 마지막 숨을. 오늘 코스는 방태산 자연휴양림 제이 주차장에서 시작해서 주억봉, 구룡덕봉, 매봉령 이렇게 한 바퀴 돌고 다시 주차장으로 돌아오는 원점 회귀 코스입니다. 이 코스가 방태산 국민 코스이기도 하죠. 방태산 주차장은 아래쪽에 일 주차장 있고 여기 이 주차장 있는데 이 주차장에 주차를 하셔야 바로 등산로로 갈 수 있어요. 아홉 시에 도착하면 주차장에 자리가 없습니다. 입구부터 단풍이 너무 예쁩니다. 방태산은 저지대의 단풍이 제일 예쁘네요. 시작부터 예쁘니까 기분이 좋네요. 초반에는 요 예쁜 계곡들 보면서 눈누난나 산책할 수도 있고요. 방태산이 오르막길이 시작되면은 아주 가파릅니다. 그 가팔라지는 포인트가 또 있으니 나오면 소개해드릴게요. 주억봉과 매봉령 갈림길인데 위에 올라가면 갈림길 한 번 더 나와요. 저희는 계속 주억봉 방향으로 갑니다. 새벽까지 비가 와서 등산로가 촉촉하게 젖어 있는데 이른 아침에 이 젖은 흙, 젖은 낙엽 냄새가 주는 그 상쾌함 너무 좋아요. 방태산이 오대산과 설악산 중간에 있는 산이거든요. 인제 자체가 좀 오지 느낌 나는 것도 있고 이게 설악산과 오대산 사이에서 좀 덜 알려진, 덜 개발된, 나무도 굉장히 울창하고 어, 오지 느낌 나는데 올라갈 때 오지게 힘들다.
어. 아. 어. 응, 응, 응. 아하, 오지게.
<laughs> 그리고 방태산의 그 앞에 이니셜을 따면 비티에스잖아요.
비지야.
어, 비티에스인데 나중에 올라갈 때 어, 피땀 눈물.
어. 아.
<laughs> 피땀 눈물 난다는 거.
아직까진 괜찮은데.
아직까지는 좋죠?
네.
음, 이 순간을 즐기세요.
네.
아직 오르막 시작한 거 아닙니다. 네.
와, 진짜 시원하다. 아, 너무 좋아.
참고로 방태산은 핸드폰 안 터지는 지역이 많아서 지도 같은 건 오프라인으로 다운을 미리 받아오는 게 좋고요. 데이터 안 터지는 거 마음의 준비를 하고 오셔야 합니다. 여긴가벼.
느낌이 오는가? <laughs>
딱 오제? 느낌, 느낌 아니까?
느낌이 와버려.
갑시다. 일 점 오 킬로미터만 가면 돼. Welcome to hell. 황금막내 잘 가네.
잘 가.
이미 지옥행 급행열차는 탑승하셨고요. 내리실 분은 없어요. 아니, 방태산 이렇게 예쁜데 왜 사람이 없는 거죠? 다들 설악산 지리산 갔나봐.
너무 힘들어서.
방태산이 오지긴 오지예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없어요. 아니, 그래도 지금 이렇게 예쁜데 왜, 왜 등산객이 우리밖에 없는 거죠?
너무 힘들어서요.
주억봉 일 점 삼 킬로미터인데 사백 미터는 능선길이고 이 가파른 오르막은 구백 미터만 더 올라가면 됩니다. 삼거리에 다가갈수록 단풍은 많이 떨어졌고 바닥에 낙엽이 많은 상태입니다. 올라가다가 보니까 누가 선글라스를 <laughs> 여기다 끼워놓고 갔어. <laughs> 선글라스를 나무에 꽂아놓고 왔어.
와, 진짜.
능선 삼거리에 올랐습니다. 황금막내 먼저 올라서 춥다고 옷 입고 있고요. 우리 언니 올라왔다. 이제 저기 주억봉까지 사백 미터. 능선에서 주억봉 올라가는 길이 마냥 쉬운 길은 아니에요. 주억봉! 주억봉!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어요.
추워요.
<laughs> 밥 먹고 가요.
네.
예.
지금 시간이 브런치 시간이지?
그렇죠.
맛있게 드세요. 캐런 방태산이랑 싸웠어.
<laughs>
<laughs> Mountain woman fighter. 밥 맛있게 먹고 이제 능선을 따라서 구룡덕봉으로 출발!
출발.
주억봉까지는 피땀 눈물 흘리면서 힘들게 올라왔지만 주억봉에서 구룡덕봉까지 가는 길은 능선이라 편해요. 가기 쉬워요. 밑으로 해도 되고.
아, 밑으로도, 밑으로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다,
<laughs> 이 능선길을 걷다 보면 오른쪽으로는 오대산이 보이고 왼쪽 이 뒤로는 설악산 능선이 쫙 펼쳐져 있어서 이거 보면서 가는 게 또 멋집니다. 방태산의 멋진 전망대.
이쁘다.
여기 위가 구룡덕봉이고요. 구룡덕봉 옆으로 지나서 이 매봉령으로 해서 쭉 내려갈 거예요. 아, 지금 방태산 너무 예쁩니다. 여기 설악산이 정말 잘 보이는 명당 전망대예요. 음. 아, 여기 진짜 예쁜 구간인데 여기서부터 날씨가 좋아지네요. 설악산 서북 능선이 한 프레임에 다 들어오는 여기 헬기장 너무 풍경 멋져요. 내가 항상 여기 임도길로만 갔었거든? 근데 여기가 구룡 덕봉으로 가는 길일 것 같아.
어.
그래서 오늘 여기로 한번 가보자.
어. 오케이.
여기 구룡덕봉 정상 밑에 삼각점도 있고 그리고 에이포 용지로 구룡덕봉이라고 적혀 있네요.
아, 응. 맞네.
여기가 잡목이 되게 많고 그리고 얘 가시예요.
네네.
이렇게 해야 되나? 그래서 여기 구룡덕봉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굳이 안 와도 될 것 같습니다. 구룡덕봉을 내려와서 이제 임도를 만나서 저희는 곧 하산으로 접어듭니다. 여긴 설악산을 보면서 내려갈 수 있어요.
어, 점 팔밖에 안 남았네? 예?
매봉령 가는 길에 보이는 범상치 않은 능선인데요. 지도로 보면은 이 능선이 오대산 쪽 백두대간 길이랑 연결이 될 것 같아요. 해발이 꽤 높은 곳인데도 자작나무들이 많아요. 여기는 초록초록한 여름에 와도 정말 멋있고요. 가을에도 예쁘고 겨울에 눈도 많이 오는 곳이라 겨울에 와도 진짜 멋집니다. 뭐 일 년 사계절 다 멋지죠. 매봉령. 누가 보면 방태산 굉장히 험한 산인 줄.
어, 나 진짜 방태산에서 거의 싸우고 왔는데?
<laughs> 방태산 파이터. <laughs> 이 매봉령이고요. 여기서는 자연휴양림까지 계속 하산입니다. 여기는 길이 좀 가파른 하산길이라 조심하셔야 됩니다.
조심하세요.
Let's go!
Let's go go! 기기 기기!
고도를 낮추니 점점 다시 나타나는 단풍들. 굉장히 큰 나무가 옆으로 자랐는데 작은 나무가 받치고 있어요.
신발아, 조금만 버텨줘. 잘하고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깔창이 뜯어졌을 때 당황하지 마세요. 이렇게 다리를 차고 가면 됩니다.
가파르고 나무 쓰러져 있는데 요 위로 풍경이 와, 귀때기 청봉. 이 점 오 킬로미터 다 왔네.
다 왔어? 아, 와봐! 이 점 오!
방태산 정상까지 안 가고 요 계곡길 쪽 트레킹만 하셔도 예뻐요. 단풍들. 계곡도 아주 시원하게 콸콸콸.
갈림길 다 왔다.
잘했다.
단풍은 계곡 단풍이 짱이에요. 방태산 휴양림에서 시작하는 한 바퀴 도는 코스는 한 십 킬로미터 정도로 시간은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넉넉하게 생각하시면 등산이 가능합니다. 이 폭포길만 따라서 단풍 구경하러 오시는 분들도 많아요. 저희 방태산 한 바퀴 돌고 다시 주차장으로 내려왔습니다.
네.
오늘 산행 어떠셨어요?
아유, 그냥 그 피땀 눈물 조금씩 흘렸습니다.
이 여기 산이 이름같이 이 비티에스라 필연적으로 피땀 눈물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아, 맞다, 맞다.
이름값을 한다. <laughs> 그래도 올라가서 이 확 트인 풍경, 그리고 설악산 지리산보다 사람들이 많이 붐비지 않아서 한적하게 계곡과 단풍을 즐길 수 있는 좋은 곳입니다.
음.
방태산 강추 강추.
강추!
그리고 요 밑에는 막국수 맛집이 아주 많고요.
우후!
우리 막국수 먹으러 고고!
Let's go!
유튜버는 한 손으로 카메라를 찍고 한 손으로는 막국수를 비벼.
화난 화난 눈썹. 음. 와, 저걸 한 번 다 먹는다고 언니야? Holy moly. Holy moly. <laughs>